성우 전진아의 진아온 시간.
안녕하세요. 진아온 시간의 성우 전진아입니다. 여러분 혹시 강서구 허준로 가보셨습니까? 여기에 허준 근린공원과 허준 박물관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허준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강서구 허준로의 허준 박물관을 찾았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여기 다 관람하시는 곳들 보면 대부분 10시에서 6시인 것 같아요. 겨울철에만 10시부터 5시까지 운영한다고 하고요. 관람료는 뭐 1,000원, 아이들은 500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로비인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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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천장이 이렇게 높고 글이, 동의보감 글들이 이렇게 써 있어요. 조선시대 한의원 개관. 조선시대 한의원은 약방이라 불리면서 일반 백성들의 진료를 담당했는데 국가에서 백성들을 위해 설치한 혜민서, 활인서 등에서 충분한 혜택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생겨나게 되었다. 그때 당시에도 한의원이 있었네요. 똑같은데? 와, 나 이거 이렇게만 봐도 가슴이 막. 여기 보면 서울 강서구에서 태어난 조선 최고의 명의 구암 허준은 우리 전통의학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동의보감을 완성하여 세계 의학사에 큰 발자취를 남긴 인물이다. 허준 기념실은 그의 생애와 동의보감을 비롯한 의서 편찬에 평생을 바쳐온 허준의 일생과 업적을 기리는 공간이다. 동의보감 이전에도 한의학이 우리나라에 있었는데 대부분 중국의 북이 남이 중심이었다고 해요. 굉장히 잘 만들어 놨는데요.
허준이 동의보감으로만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동의보감 말고도 이렇게 보시면 벌써 이것까지 총 9권 정도 되는데, 이 연애라는 거는 한글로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벌써 한글로 쓴 책만 5부? 그래서 이렇게 많은 책들을, 그래서 뭐 전염병, 산부인과 의사, 진매, 상비한약, 구급의서, 두창 관련해서 뭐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그때 당시가 전란 시기였기 때문에 임금의 지시로 다 저렇게 만든 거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동의보감이야. 헐, 헐, 우와, 우와. 대구에서 재간행한 목판본 동의보감. 진짜네. 정말 동의보감이야. 오후. 그래서 사신들이 조선에 오면 꼭 동의보감을 구해서 가는 게 목표였대. 어떻게든 가져가려고. 두창이 굉장히 무서운 병이었는데요. 혹시 예전에 비디오 보시면 그 인트로에 호환 마마보다 무서운 비디오라고.
호황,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다. 고대 어린이들.
<laughs> 와, 기억하시네? 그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게 두창인데요. 이 병이 얼마나 무서운 병이냐면 그 신이 내린 병이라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진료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다 죽으니까. 선조 때 광해군도 두창에 걸려 어려움을 겪었는데 허준이 치료해서 완치시켰다. 그러니까 여기 막 이렇게 써 있는 거야. 팥, 눈을 밝게 하며 소변이 잘 나오게 한다. 살구씨, 기침이 나고 숨이 차는 증상을 치료한다. 계피, 속을 따뜻하게 하고 모든 약을 고루 잘 퍼지게 하여 여러 처방에 쓰인다. 동의보감은 유네스코가 역사적 진정성, 세계사적 중요성, 독창성, 기록 정보의 중요성, 관련 인물의 업적 및 문화적 영향력 등을 기준으로 그 가치를 인정하여 2009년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오! 어린이 체험실도 있어요. 애들이랑 같이 오면 너무 좋겠다, 여기. 이거 뭐야? 이건 뭔데? 아, 이거 뭐냐면요. 그 동의보감 책에 보면 이 얼굴 그림이 있거든요. 그래서 심장이 안 좋다 그러면, 그러니까 심장이 안 좋으면 이마 쪽이 붉어지는 거고, 비장이 안 좋으면 코끝이, 이거 알 수 있는 거예요. 폐가 안 좋으면 여기 요쪽이 붉게 일어나신 분들은 폐가 안 좋은 겁니다. 오, 울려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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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상 체질 뭐예요? 체질 뭐예요?
소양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소양인? 태양인. 나는 목소리가 난 목소리가 우렁차진 않아. 태음인. 나는 체격이 크고 살이 잘 쪄. 맞는데? <laughs> 네, 이거네. 이렇게 사진 찍어 애들이. 오, 재밌는데? 와, 만들었어요. 이거 방향제로 좋대요. 차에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여기가 지금 허준박물관 4층에 있는 약초원인데요. 와, 여기 시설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럼 저랑 같이 약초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가보실까요? 아이들이 오면 정말 좋겠다. 이거 완전 체험인데, 체험학습인데 이거. 여기 엄청 넓은데? 비슷비슷한데 이걸 하나하나 다 구분을 해놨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오, 이 꽃은 너무 예쁘다. 박물관에서 1층으로 나오셔서 좌측으로 이렇게 돌아오시면 허가바위가 있어요. 이 허가바위는 동의보감을 완료한 완성을 딱 끝낸 장소라고 해서 유명한데요. 여기 보시면 이 바위는 양천 허씨의 시조인 허선문이 출생한 곳이라는 설화가 전하는 바위 동굴이다. 이 바위에 동굴이 뚫려 있어 공암이라고도 불린다. 그래서 여기 허가바위, 허씨의 바위. 네.
아, 그래서 허가바위구나.
그래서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지금은 이렇게 막아놔서 갈 수는 없는데 저 밑에 동굴이 이렇게 있어요. 와, 정말 잘 해놨는데요. 오늘 제가 지금 허준 박물관을 와서 관람을 정말 잘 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허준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준이 원래는 그 서자 출신이잖아요.
근데 집은 좀 부자였다고 해요. 집은 고위 관료를 지낸 집이었는데, 만약에 좀 어려운 집안의 서자였으면 문제가 좀 됐을 텐데, 공부를 많이 못했을 텐데, 집이 좀 유복했기 때문에 허준이 어렸을 때부터 책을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선비들은 의학서를 당연히 읽는 거였대요. 그래서 허준이 어렸을 때부터 의학서적을 굉장히 많이 읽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똑똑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변에 있는 아픈 사람들을 조금씩 그 책을 인용해서 공부한 걸로 도와준 거죠. 낫게 한 거예요. 근데 서자라서 관직에 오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머니의 지인을 통해서 선조의 스승이었던 고위 관직을 지냈던 유이춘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근데 이분이 처음부터 마음을 많이 연 건 아니었고요. 한 달에 두세 번씩 유이춘의 집에 방문을 해서 집안에 아픈 부인이나 아이들이나 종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가고 또 치료해주고 가고 막 이랬나 봐요. 그래서 30 이전에 허준에 대한 기록이 사실 많이 없는데, 유일하게 이 미암 유이춘이라는 분이 11년 동안이나 일기를 쓰셨대요. 그 안에 허준이 왔다 갔다, 허준이 누구를 치료했다, 그런 이야기들이 기록이 그나마 유일하게 허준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는 일기라고 합니다.
그 사람이 스승이에요?
스승은 아니에요.
유이태가 스승 아니야?
<laughs> 그거는 소설 동의보감입니다.
아, 그럼 완전 허구구나.
그렇지. 완전 허구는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유이태는 소설 속에 나오는 인물이잖아요. 근데 사실 이 허준의 스승으로 나오지는 않고요. 유이태라는 분이 100년 후에 기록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유이춘의 집에 자주 드나들었는데 어느 날 유이춘 얼굴에 종기가 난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종기는 굉장히 위험한 질병이었거든요. 얘가 어디로 튈지를 몰라요. 왜 임금님 왕들 중에서도 종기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았잖아요. 그 정도로 위험한 병이었는데 이 허준이 한 번에 그 종기를 없앤 거예요.
안 녹아요.
그래서 유이춘이 이제 아, 얘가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얘가 학식만 높은 게 아니라 굉장히 의술에 뛰어나구나 싶어서 이제 천거를 한 거죠. 그때 당시에 율곡 이이가 그 천거제도를 선조한테 권유했었거든요. 그래서 선조가 이거를 받아들여서 과거를 보지 못했지만 주변에 귀한 인재들이 있으면 추천을 해라 라는 제도가 있었다고 해요. 그거를 이용해서 유희춘이 허준을 추천을 합니다. 병원이라고 해야 되나? 이 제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혜민서가 있고, 백성들을 돌봐준 혜민서가 있고, 전의감이라는 게 있어요. 약간 대학병원 같은. 그래서 학생들이 거기서 이제 수습기간 거치고 내의원으로 들어가는. 그리고 내의원에 가면 또 그 어의라는 왕을 보필하는 어의가 있었고, 그 위에 제일 높은 사람이 수의라는 직책이 있었습니다. 여기가 제일 높은 거고. 근데 세상에 그 허준이 추천으로 4급 공무원이 된 거예요. 실력적으로 워낙 뛰어나고 너무 아는 게 많으니까 아무래도 두각이 됐겠죠. 그래서 결국엔 6년 뒤에 어의가 돼요. 내의원에서 어의가 돼요. 그래서 이제 보조로 선조를 진찰하게 된 거죠. 그래서 선조가 이렇게 보니까 애가 괜찮은 거예요. 너무 똑똑하고. 그래서 숙제를 하나 줘요. 중국 의서 한 권을 딱 주면서 너 이거 너무 번잡하고 쓸데없는 내용들이 많으니까 요거 추려가지고 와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기가 막히게 추려가지고 온 거예요. 나중에 이 책이 그 과거 시험 교재로 나올 정도로 선조의 눈에 들었던 사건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광해군 아시죠? 여러분이 아시는 그 광해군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두창에 걸려요. 그러니까 이 두창이라는 게 신이 내린 병이었대요. 이거는 그냥 걸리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살려달라고 빌고 빌고 빌어서 뭐 어떤 사람은 낫기도 하고, 그래서 문화 자체가 두창은 신이 내리신 병이기 때문에 견뎌야 되는 병이었던 거예요. 근데 광해군이 두창에 걸렸네? 누가 맡으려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내의원에서 전부 다 안 맡으려고 하는 거예요. 잘못했다가 왕자가 죽으면 본인도 죽거나 유배를 가거나 해야 되니까 다 꺼려했던 거죠. 근데 선조가 이걸 딱 보다가 허준 네가 치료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허준이 그동안에 있던 모든 의학 서적을 다 뒤져서 드디어 두창 치료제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고쳐요. 왕자를 구했으니까 선조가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정삼품 당상관 자리에 관직을 올려요. 그래서 선조하고 굉장히 가까워진 거예요. 그리고 허준도 고마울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자기를 인정해주고 서자인데도 높은 관직을 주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허준과 의논을 하고, 그러던 와중에 임진왜란이 발생합니다. 최종적으로 한 17명이 의주로 같이 피난을 갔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 중에 허준이 있었대요. 다른 사람 다 도망갔는데 본인도 자식도 있고 부모님도 있었을 텐데 허준을 따라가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오잖아요. 그러고 났는데 선조가 보니까 그 왜란통에 다친 사람도 많고 그리고 기근도 심했고 막 이런 거를 보면서 백성들이 피해를 당하는 모든 것을 본 거죠. 그래서 허준을 불러요. 너랑 그 고참 의원들이랑 한 6명이서 책을 좀 만들어라. 그리고 나서 정유재란이 터진 거야. 또 일본이 쳐들어왔네? 그래서 무산. 그리고 정유재란을 다녀와서 너무 상황이 안 좋은 거지. 근데 책을 끝내긴 해야겠고 이 책이 나오기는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허준을 또 불러요. 그래서 너 혼자서 만들어. 그래서 국고에 있는 책 500권을 하사를 해요. 만들라고. 선조가 허준에게 의학서적을 만들라고 하면서 세 가지 지침을 내려요. 그 지침이 뭐냐면 섭생을 우선으로 하고 약물 치료를 다음으로 하라. 병에 걸린 후에 치료하기보다 병에 걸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처방이 너무 많고 번잡함으로 그 요점을 추리는 데 힘써라. 국내에서 생산되는 향약에 대해 사람들이 잘 모르니 쉽게 알 수 있도록 약초를 종류별로 나누고 우리나라에서 부르는 약재 명칭을 백성들이 알기 쉽게 기록하라. 이렇게 세 가지 지침을 내렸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방대한 옛 중국의 의서와 우리나라 의서를 놓고 목차만 정하는데 한 2, 2년 정도 걸렸다고 해요. 선조가 사실 이렇게 의서를 편찬하기까지 관심을 기울였던 이유가 본인이 좀 많이 아팠다고 해요. 잔병치레가 좀 심했대요. 그랬는데 끝나기도 전에 선조가 덜컥 병에 걸려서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가만히 있었겠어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선조의 죽음을 허준의 책임으로 돌려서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상소를 그때 이제 광해군이 왕으로 등극했잖아요. 광해군한테 상소를 엄청 쓰기 시작해요. 말도 안 되는 상소를 써요. 이거 약을 잘못 써서 왕 죽게 만든 거다. 이거 책임져야 된다. 광해군을 사실은 허준이 두 번이나 살리거든요. 그러니까 광해군은 죽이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빨리 결단을 내린 거예요. 그냥 유배를 보내. 근데 허준은 한 유배 생활을 2년 정도 하거든요. 하면서 아, 이때 동의보감을 완성해야겠구나 라고 해서 그 2년 동안 동의보감을 거의 완성했대요. 그래서 결국에 2년 정도 지난 후에 광해군이 아, 실력 있는 내의원들이 없다. 그래서 허준이 다시 내의원에 와요. 그 이후에 동의보감을 드디어 완성을 시켜서 광해군에 갖다 줍니다. 광해군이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감격했다고 해요. 그래서 당장 이 책을 찍어라. 흔하게 뿌릴 수는 없고 곳곳에 이제 필요한 곳에 보냈다고 해요. 이거를 알게 된 일본에서도 그렇고 중국에서도 그렇고 사정사정해서 몇 부씩 가져갔다는. 그리고 사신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마다 동의보감 구하려고 혈안이 되었었다고 해요. 그래서 완전히 그 시대의 베스트셀러가 됐다는. 예전에만 쓰였던 베스트셀러가 아니라 사실 지금도 많이 연구되고 있고요. 그 동의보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추가하는 작업도 지금 하고 있고, 해외에서는 세계의학과 동의보감을 접합시켜서 의료체계를 바꾸려고 하는 연구도 지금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허준 근린공원인데요. 제가 허준 선생님의 글을 읽어드리기 위해서 공원으로 잠깐 나와봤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글은 허준 선생님의 건강관리법인데요. 동의보감 안에 수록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병도 긴 눈으로 보면 하나의 수양이다. 사람의 몸은 한 나라와 같으니라.
생각이 많으면 신경이 약해지고, 염려가 많으면 뜻이 흩어지며, 욕심이 많으면 뜻이 혼미해지고, 일이 많으면 과로하게 되고, 말을 많이 하면 기가 적어지고, 웃음이 많으면 내장이 상하고, 근심이 많으면 마음이 불안하며, 지나치게 즐기면 뜻이 넘치고, 기쁨이 지나치면 착란에 빠지고, 노여움이 많으면 모든 혈액이 고르지 못하고, 좋아하는 것이 많으면 정신이 헛갈려 올바르지 못하고, 미워하는 것이 많으면 초췌하고 즐거움이 없다. 옛날 뛰어난 의원은 사람의 마음을 잘 다스려서 미리 병이 나지 않도록 하였는데, 지금의 의원은 사람의 병만 다스리고 사람의 마음은 다스릴 줄 모른다. 이것은 근본을 버리고 끝을 쫓으며 원천을 캐지 않고 지류만 찾는 것이니 병 낫기를 구하는 것이 어리석지 않은가. 오늘 진아온 시간의 7번째 이야기는 허준 선생님이었습니다. 강서구에 근린공원도 이렇게 크게 있고요. 박물관도 방금 저희가 가봤지만 굉장히 시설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한의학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나 그런 약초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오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학습도 되고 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저는 다음에도 또 한번 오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